Diana and Roma. 올리버, 이리 와, 이리 와. 아, 올리버는 못 걷는구나.
Uh-oh.
걷는 법을 가르쳐줘야지.
Uh-oh.
계획을 세워야 돼. 첫 번째, 아기는 잠을 잘 자야 돼. 다음, 아기는 밥을 잘 먹어야 돼.
Cool. Cuckoo.
이제 신발이 필요해. 예! 이제 올리버가 걸을 수 있어. Diana and Roma.
안녕. 다들 오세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해적들 갑시다. 오, 오, 어. <laughs> 나도 먹고 싶다. 어? 어? 올리버? 안 돼, 안 돼. 야야야, 빨리 가. 애기 안 돼.
아하.
아빠, 아빠. 와, 이거 좋다.
물 들었다.
말풍선.
물이 많이 들었어.
와. 와. 아, 너무 재밌다. 어, 미안해, 애기야. 안 돼, 니는 너무 어렸어. 놀면 안 돼. 가자. 와. <laughs> 와. 나도. 어? 올리버 미안해. 너 너무 어려가지고 안 돼. 나 너무 미안하다, 동생. 나도 그래. 근데 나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 애기를 위해서 준비하자. 좋아, 좋아, 좋아. 애기들 완전 좋아하겠다, 이거. 완전 재밌겠다, 이거 진짜. 물 채우면. 자, 동생 가자. 가자, 올리버. 아빠 힘들다. 이야. 아. 와. 이야.
어? 야, 우리 애기가 저거 찾았네? 어?
응?
아싸. 어, 뭐야?
위치다. 아싸. A N K S. 고맙습니다.
예!
예. 예.
Diana and Roma.
뭐야, 무릉마. 어? 무릉마. 야, 굉장히. 올리버, 울지마. 우리 내가 다 고쳐줄게, 알았지? 가자, 가자.
Wow.
와우. 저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먼저. 우와, 이거 뭐야? 더러. 어이. 아이, 무슨 끈적끈적하고. 어? 우와. 안에 들어가 있나? 자동차가? 허. 와. <laughs> 나 이럴 줄 알았어. 찾았어. 와하하. 예. 고마워. <laughs> 이제 내 차례야. 어, 뭐야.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와. 어.
우와. 아, 안에 찾아봐야겠다. 라라라라라. <laughs> 안녕, 안녕. 우와, 찾았다. 라라라라라라. 뭐야, 무릉마. 이제 내 차례. 우와. 안녕. 우와. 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와. 하. 야. 오. 바로 찾았다. 올리브 차. 잘했어. 오, 더워. 하. 우와. 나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아, 자동차 분명. 우와, 잠깐만, 차 찾아야지. 여기 있다, 노란 차. 안녕. 이거 봐. <laughs> 뭐야, 무릉마. 했다. 우와.
Diana and Roma.
안녕, 안녕, 안녕. 헉! 우와, 좋은 카페야. 띠띠. 내가 먼저야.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아? 피자 한 개 주세요. 알았어요. 냠냠냠냠. 랄랄랄랄랄라. 아? 에휴.
냠냠냠. 으에, 피자를 다시 만들어보자. <laughs> 어허, 우와, 좋은 주방. 냠냠냠냠. 요리를 시작하자. 먼저 반죽을 준비해줘. 시작. 최고야. 반죽이 준비되었어. 다음 단계. 케첩. 맛있어. 구우면 끝. 휴. 점심시간. 와! 놀라워. 고마워. <laughs> 안녕하세요. 밀크쉐이크 하나 주실래요? 알았어요. 냠냠냠냠. 감사합니다. 왜? 아, 이유. 올리버, 이게 뭐야? 왜? 걱정하지 마. 밀크쉐이크 만드는 법을 알려줄게. 밀크쉐이크를 만들려면 과일과 우유가 필요해. 바나나, 딸기, 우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 밀크쉐이크를 만들었어. 예! 가자. 와! 최고야. 예! <gasps> 올리버, 컵케이크 주문해도 돼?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랄랄랄랄랄라. <gasps> 냠냠냠냠. 올리버, 다른 방법으로 장식해보자. 알았어. 가자. 우와! 이 컵케이크들을 장식해보자. 아하. 맛있어. 컵케이크 완성. 멋져. 예!
<laughs> 우와. 저기요. 안녕하세요. 핫도그 하나 주실래요? 알았어요. 맛있어. 헉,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오, 만드는 법을 가르쳐 줄게. 예. 유후. 해보자. 핫도그를 만들려면 소시지가 필요해. 다음 단계. 핫도그 완성. 이제 괜찮아. 맛있어. 잘했어. 고마워. 올리버, 같이 요리하자. 예! 우와! 안녕.
Diana and Roma.
응, 엄마. 저거 뭐야? 가자. 저거 무슨 모양이야? 이거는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응? 안녕. 이거 네모야, 그치? 우와. 뭐야? 어, 동그라미? 안녕, 안녕. 아! 우리 집 하나 만들어 볼까? 어? 그래, 그래. 그래 하자. 그럼 나 이걸로 내가 잘라볼게. 우리 네모를 한 번씩 만들어 볼까? 가자. 이제 색칠해보자. <laughs> 우와, 재밌다. 멋지다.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오, 다 했다, 다 했다. 우와. 근데 뭔가 불편해. 우리 여기 베개 가지고 올까, 베개? 그래, 그러자.
이게 뭐야?
나 요거 세모 베개. 나는 네모 베개다.
<laughs> Baba.
뭐, 훨씬 낫다. 짱 좋아.
준비? 근데 너무 어둡다, 아내가. 어? 여기다가 램프 하나 가지고 올까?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 멋져. 봐봐, 네모 램프잖아, 예쁘지? 나는 네모 램프야. 동그라미. 우와! 훨씬 낫다. 이거 봐봐. 장식이야, 장식. 내 것도 똑같은 건데 나는 내 거는 보라색이고 그리고 네모로 장식되어 있단다.
맞아.
알았어. 와! 끝났다. 얘들아, 니들 이런 거 있어? 니들 이런 거 있어? 몰랑몰랑한 거 봐봐봐. 빡빡 누르면 터지잖아. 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봐봐봐. 오, 신난다, 신난다. 야호. 라라라라라라. 냠냠. 올리버야, 바로 그거야. 네 말 맞아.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야. 오, 신난다. 냠냠. 오, 나도 먹고 싶다. 아, 냠냠. 우와. 해보자. 우리 이거 퍼즐 같이 풀어보자. 좋아, 좋아. 잘했어. 준비? 잘했어. <laughs> 뭐야, 뭐야. 아, 너무 재밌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모. 이제 내 차례. 이제 어떡하지? 하나, 네모야, 네모. 얘들아, 이제 우리 티셔츠 색칠해보자. 나는 세모 그릴 거야. 나는 네모. 네모 그려야지. 동그라미. 라라라라라라. 봐봐. 예. 우와.
Diana and Roma.
올리버, 나 공부해야 돼.
응?
너도 공부해야 되구나. 준비됐니? 먼저 모양을 가르쳐줄게. 우와! 이건 큐브야. 올리버, 올리버, 재미없어?
No.
알았어. 하나씩 모아보자. 정사각형. 예! 원, 사다리꼴, 직사각형, 삼각형, 마름모. 잘했어, 올리버. 다음 수업은 색깔이야. 보라색, 초록색, 분홍색. 헉, 이것도 재미없어?
No.
큰 공들은 어떨까? 일로 와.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초록색, 빨간색. 올바른 색깔대로 넣어야 해. 잘했어, 올리버. 예! 예! 다음 수업은 동물에 관한 거야. 코끼리, 하마, 기린. 아, 알았어. 누군가 울고 있어. 부모님을 찾아야 돼. 사자, 기린, 판다.
하마, 코끼리. 이제 수학이야. 이건 1이야. 올리버? 자동차를 좋아하는구나. 알았어, 알았어. 큰 차들이 좋아하니? 올리버, 준비됐니?
Yes.
1, 2, 3, 4, 5. 예! 올리버가 다 배웠어. Diana and Roma. 예!
내 차례.
Hello.
Oh no!
올리버!
뭘 해야 할지 알겠어.
Cool.
올리버, 일로 와.
유후!
Hello.
올리버! 알겠다. 좋았어.
그림 그리자.
Cool. What?
올리버, 안 돼.
좋은 생각이 있어.
Awesome!
이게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이불. 올리버, 일로 와, 일로 와.
Hello. 올리버, 이건 내 거야. 나랑 놀고 싶어?
응.
잠시만. 우와! 다 만들었어.
와우. 올리버, 일로 와, 이것 좀 봐.
얼른 자렴.
싫어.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준비됐니?